양승원 목사의 유튜버인 양승원 목사의 광야 벙커 소개하고 있는 360일 묵상 주님은 나의 최고봉 11월 5일입니다. 오늘의 묵상 주제는 매우 영적으로 깊은 주제가 될 것 같습니다. 주님의 고난에 동참합니까? 개인적으로 최근 굉장히 큰 깨달음을 얻던 좋은 토요일 아침의 시간이었습니다. 중요한 오늘 주제 배경을 나누겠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13절의 말씀입니다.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베드로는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 즐거워해야 한다고 충고하는데 이게 상식적으로 맞습니까? 왜 상식적으로 맞지 않느냐면 우리는 고통당할 때 기뻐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챔버스가 이렇게 말을 하니까 저는 아, 고난당할 때 즐거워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챔버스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고난과 우리의 고난이 다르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다른 목적이 아닌 우리를 구원하실 목적으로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을 믿는 우리들의 고난도 예수님 이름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고난을 즐거워할 수 있는 것이죠. 고난에 대한 질문이 참 많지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어려운 것은 해결되지 않는 고난에 대한 질문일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해하지 못한다고 해서 그것이 잘못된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챔버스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당신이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전혀 의미 없는 많은 경험들, 많은 고난들을 겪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경험은 당신을 주님께 유익하게 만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룰 수 없는 사람들을 보내주셨다면, 오 하나님, 나는 이 사람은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어라고 말하지 말고 힘들어도 참고 견뎌야 한다는 이야기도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목적이 무엇인지 이해하게 된다는 겁니다. 고난이 주는 유익이 있죠. 신앙생활하면서 자주 듣는 말은 고난이 유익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공감하세요? 근데 잘 공감이 안 되죠. 왜냐하면 고난이 힘든 이유는 당하는 고난을 유익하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제 삶을 돌아보면 참 많은 고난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요, 내가 그 많은 고난이 내게 유익이었다고, 아니 유익으로 받아들였다면 그 고난을 통해서 나는 얼마나 복된 인생으로 바뀌었을까요? 문제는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십니다. 고난을 주십니다. 그런데 여전히 우리는 허락하신 고난과 같은 것들을 유익하다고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힘들다고 어렵다고 어리석다고 생각하여 외면하며 살아오고 있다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 현실에서는 정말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고통스러운 일들과 설명할 수 없는 엄청난 어려운 일들로 가득 차 있죠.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이 모든 것을 알 수 있다면 인생이 얼마나 무미건조할까요? 분명한 것은 하나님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모든 일들을 통해 합력하여 선을 계획하고 이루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선하시다고 고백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거스틴은 하나님이 이 세상의 악도 선하게 선용하신다고 고백했던 겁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는 자들에게 이 세상에 겪는 어려움, 고통 속에서도 늘 기대와 소망을 품게 되어 있지요. 이제 고난에 대한 해답을 한번 찾아볼까요? 고난에 대한 문제 해답은 주님이 보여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당하셨던 모든 고난은 늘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우리가 개인적으로 고난받는 그런 우리의 실수 때문에 고난을 겪는 그러한 차원이 아니라 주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고난이 유익한 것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고난은 그리스도와 연결된 상태에서 고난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고난당할 때 늘 하나님의 목표를 기억하십시오. 왜냐하면 우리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목표가 무엇인지 알아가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신앙의 목표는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실 때 그 고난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에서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알아듣는 겁니다. 그 뜻을 이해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고난이라는 인생의 문제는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고난에 깊이 동참하고 그것을 통해 이루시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의 문제가 바로 이겁니다. 챔버스의 말입니다.
교회사를 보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을 회피해 왔습니다. 인간들의 쉬운 지름길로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은 언제나 고통의 방법으로서 길고 먼 길로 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기 보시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여정을 고통으로 가득 찬 길고 긴 오솔길로 표현했죠. 얼마나 고통의 길이 뭡니까? 당할 때 참 힘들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 여정의 종착점에서 우리를 밝은 장소로 안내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목적지를 모르지만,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지만 고난당할 때 괜찮습니다. 그 고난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면, 하나님의 소관이라면, 그분이 선하신 분이라면 어떤 고난도 우리를 위해서 선으로 이용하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즐거워하는 것이죠. 이제 여러분과 저는 좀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고난에 대한 생각을 좀 바꿔야 되죠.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길 쉽지 않습니다. 물론 제 말을 오해하지 마십시오. 신앙의 길이 반드시 어려운 길만 있다는 것은 아닙니다. 쉬운 길, 그 길을 찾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길이 보이지 않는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4장 14절 오늘 말씀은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고난에 참여함으로 즐거워할 수 있는 마음이 있다면 좀 더 명확하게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길이 보이지 않을까요? 고난이 어렵다고 하니까 길이 보이지 않는 것이죠. 옳은 길이, 고난의 길이 어렵거나 쉽거나다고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주님이 그 길로 우리를 보내신다면, 그게 좁은 길이라면 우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게 주님이 허락하신 것이라면 우리는 즐거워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근본적인 고난에 대한 질문입니다. 챔버스가 고난의 직면에서 힘들어하고 있는 우리들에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당신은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자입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의 야망을 제거하셔도 괜찮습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의 결심을 초자연적인 차원으로 승화시키는 것을 허락하겠습니까? 고난이란 인생의 문제 앞에서 모든 것을 이해하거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모든 것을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기꺼이 우리 자신을, 우리의 권리를, 우리의 불평과 우리의 원망과 고난에 대한 모든 우리의 소망을 그분께 맡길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그분을 이해해서가 아니라 그분을 믿기 때문이죠. 그분을 신뢰하기 때문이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현재 우리의 상황에 대한 이해에 바탕을 두지 않습니다. 현재 폭풍이 몰아치고 어려운 고난이나 환난이지만 그 와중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기에 그분을 믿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결론을 맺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그 고난을 지난 후 왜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셨는지 깨닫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는 다소간 오해 가운데 그 고난을 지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밝은 장소로 나와왔을 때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보호하고 계셨는데 왜 나는 몰랐을까? 온전히 자신을 맡기는 사람에게 고난은 하나님을 이해하는 통로가 됩니다. 어때서요? 어떤 고난도 처음에는 다 오해를 합니다. 왜 나에게, 왜 우리 공동체에? 그런데 밝은 장소로 나와왔을 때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를 보호하시고 여러분의 가정을, 우리의 교회를 보호하고 있음을 깨닫죠. 이제 당신의 신앙 고백하고 실천하기입니다. 당신은 지금 겪고 있는 고난을 설명할 수 있습니까? 중요한 것은 이해와 설명이 아니라 당신이 하나님 안에 있느냐입니다. 혹시 요즘 당신이 가장 다루기 힘든 사람은 누구입니까? 힘들어도 참겨 견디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그 사람을 나에게 보내셨는지, 하나님 원하시는 목적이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오늘도 고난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하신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